자 오늘 이제 인터랙티브허일링 합리 술링 기체 배나 24과 한번 입어보세요 입니다. 자 우리 오늘도 같이 뒤에 있는 네 문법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오, 오늘은 히읗 두루밍 보스 코비랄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왜냐하면 예릭선서 허허일인데르 히읗 두루밍 보스 가르슨친 유르스 호후드 얼더쿠이베스님식벤 인게 히치는 자슨 직속을 덕구의 배성, 되게 어떤 히어드루미보슨데를 사용한 일치야 자, 제가 열심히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어드루미 보스 개떼큰 요에 계획, 기굴렉시대 배울 야무르초 올바로 막고 그때 인 아르트 단다인 게 엑시크테 이루엘 엑시크테 누출 대 잘거를 인니 응은느인 해우스그테. 인히 해우스금 개그든 술자요. 개그든 바스테린데르 이 어롤른 술. 다시앗. 자 파라타 겟치 베이트시드 티모 파라타데르 어 인. 아요 어요 잘간 겟치에르의 야지버크의 아요 어요 잘간 술자 인테 태구의 에흘렛인 해우스그 바크이벌. 헤우스크 계획등. 되게 요, 내맥드 외계에 테르 해깅 어런드, 이자르간 되게 야지벌허, 파레요벌드 그슈자야얼득지나 자, 그럼, 하얗하게 연대를 엿불 야후에. 예, 헤우스크 바꾸인 데르이 내맥든. 되게 하예요 자, 빨갛한 데를 해바꾸인 이자르간 빨개요벌드. 그렇다 계획 팀벤 어떻다 그 야마르뱅 계쓴시때 팀에 자 되게 그렇다대로 야호에 게왜해우스그바꾸이이잘가고치라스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게 어떻다 바스 야호계왜해우스그바꾸이어떻다데를아 어때요? 이 야마르에 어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벌스너 자 그러면 노라타 샤른그크텍 베이슨티드 티모. 자 인데르 아요 오요잘르간 계획. 야치벌크의 계획. 에클레 헤우스그바 학구이 벌룬. 인데르 이어를른 테게요 벌크의 노래요 기치 벌룬슈. 자 보스너. 자 인데르 오근 인의인 엑시크비시슈. 엑시크 몽볼롭치 인체 잘크다 단다 이 잘각구 쇼인 더르 해계때 쇼트 어른슈. 자최고의피나라함두추고자 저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랑 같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돼요 여기는요? 예 바로 해 계획 때 파란 인게 벌룬쇼. 자 여기는요 예 하얀 벌 여기는요 빨갛다 대를 해 계획 때쇼 빨강 이렇게 된다. 그렇다면요 그런 어는 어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으니까, 그러니까, 파라니까가 됩니다. 여기는요, 하야니까. 여기는 네, 빨가니까. 빨가 해바꾸시오 그러, 해 바꾸이, 그러니까. 여기는 어떠니까. 어떠니까는 말잘안습니다 자, 그 다음, 아요요. 자, 사이히슨 테리, 헤우스 그 계기 뜻, 엑시트 그 자르고 떡 치라스, 이어로 루 테리야호, 파라타데르 이 자르간 파레요가 되겠죠. 자, 하야타는 어떻게 될까요? 해 계기 뜻은 이어르스노치라스, 하예요가 돼요. 빨갛다는요 예, 빨개요가 되죠. 그렇다는 그래요, 어떻다는 예, 어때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오, 여기는 기골레크치네요 씁니다. 일단은 그렇죠. 받침태볼 씁니다. 해, 계기 때, 흙고쇼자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쇼타라 씁니다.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는요. 예, 예. 하얗습니다. 예, 여기 세 번째는 빨갛다. 예, 빨갛습니다. 그렇다는 그렇습니다. 예, 어떻습니다. 근데 어떻습니다는 잘 알어요. 어떻습니까라고 더 많이. 아, 소집에 시때 어때요? 어때요? 예. 어떻다. 이니 단다 하려 올라른 일 없고 시때, 테. 어떻습니까빨개요파래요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됐대, 띠무. 뭐. 되게 어떻다는 어떻습니다가서 어떻습니까 일러게 이랬다 인 어디 올리진어. 비트기 마르타레자. 엑인해 해 두루밍 보스호위랄엑시크테드칠잘르가웰해개획뜬 테르 어런드요 네메그떼크웨이 네메그 뜬슈 대개 테른 이인베가인함깅 초월 베나 개성우슈팀메 박시아 테그웨이 니크은그루슨차가르비치웨이 야마루웨이 은그루슨차크 자, 파레오는 어떠 착시대 팀에 응그레스 착을 앗써요, 어어요기회 야지 벗호에계회 똑같아요. 네, 파랬습니다. 아, 자꾸 틀리죠? 야나 파랬어요. 하였어요. 하, 예, 써요. 제가 지금 계속 틀립니다. 하였어요. 빨갛다는 빨, 겠, 어요 다음에 그랬다는 그랬어요. 팀 베슨 그러면 그랬어요. 자야마르 베슨 베겠지. 응글슨 차가로 예, 아소을 어땠어요가 아, 되겠죠. 이렇게 응글 벌스너 레어겠습니까. 쇼트 야아드 시대테 응글슨차그 야마시슨 해 계획 뜻은 이 어롤라 달한 응글슨 차깅 아써요 어써요가 어로슨 시대 팀오. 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인이 아이고 추워슈 어 예를 선서 대로 얼더 흙구이 베스모스어떤인 희철대로 마시세요 얼거래자 됐죠 자 요거 중요하니까 여러분 사진을 찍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됐습니까 그러면 요 밑에 한번 볼까요 자 어서 일어나서 창밖을 보세요 하얀 눈이 왔어요. 여기는 음 주게르 인으비시시겠지했스시 티모 어치라스 쇼인게 어르슨 데가 해 주게르 쇼 게그 드슨 팀의 해깅 어른드 인 니은 게슨드 쇼 어르슨 데가 어서 일어나서 벗어 호르떡 벗어 청르를르다 차관자 서 어르슨 데나 파란 하늘이 참 예쁩니다 파란 여기 나왔네요 파란 하늘 야마르 탱게루의 파란 하나, 야마르 차스의 차간 차스, 인게찌 벌떡 팀의. 자, 그렇게 됩니다. 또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예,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네. 자, 야마르, 야마르, 어, 게렐백슨친 올랑 게렐, 빨간불. 여기는 단다. 터터트걸링 달라르 예리슨 베가 이니 달라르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이닉 눈이 하얗습니다, 그쵸죠 이닉 비드나르 제이니 헬베레르 히인게 왜? 자, 하얀 눈이 왔습니다. 자, 눈이 어때요? 그러면 하얘요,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그다음 여기 하늘이 어때요? 하늘이 어때요? 하늘이 파래요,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야마르 아여긴좀 이상해요 뭐, 불이 어때요 불이 무슨 이거는 말이 안 되죠 하지만 인게찌 예리뜨쇼 하예요 파래요 티머 자 인게찌네 해 두루린 보스 인게찌네 자그 다음에 아보다 어보다는 마시사인 미트바 타나르 야마르 야마르지 우지흐테 아보다 아뭐 어보다 타나르 소스는 아 주다 보다, 어 보다는... 아 단다 아어 계슨 아 계슨인 엑시어 오고 어론 시트 땜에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음어 헤젠 아 헤젠 어왜계슨 단어를 밑든시대 팀워 밑으꾸요 뭐. 자 밑은 헤제아 네. 자아 보다 계슨 헤제왜계왜 왜. 단다 아 에스백 오 시트 테가 보다 오다. 자 이리지 우제그러면와 보다 팀모팀모 호텔 타치 우젤에 사보다 겠지양 시대 티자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똑같아요 자그 다음에 여보다가 있어요 여보다겠지 유에 그왜이게리 특수스 어, 커피를 오지 우제레 마셔 보세요 이런 거 기억나요 네 그쵸 예뭐 한국 학교에 아니 뭐 한국어과에 아, 약지우제래, 소리지우제래그 뭐예요? 다녀보세요. 가르쳐보세요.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아 예, 우리가 아는 거, 해보다. 해보다? 해보다가 뭐죠? 하다가 특수스는 단다, 해보다슈. 그럼 어떻게 해요? 운동을 해보세요. 운동해보다. 티몬. 그 다음에 뭐, 어, 살리흔드 가르치우제래, 그러면 살리흔드 가르치우요요 산책하다죠? 네, 산책해 보다. 그렇 뭐, 쇼핑해 보다, 이런 거 되겠죠. 그다음에 가라. 그 다음, 함기인 솔레르 가르크 인네스를 갖드는 북대래, 어 보다가 됩니다. 그래서, 없는 거 뭐예요? 예, 읽다, 그러면 읽어보세요. 띠모, 뭐, 테르 용익 어, 선수지우제래, 들어보세요. 그렇죠 맞습니까? 또 뭐가 있습니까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예 먹어보세요 이런거요 예 이런거 예. 이런 다 됐습니다 뭐그 다음에 뭐 저에게 이메일을 비치지우제래 그러면 써보세요 이런것도 다 됩니다 이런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보시면 아우보다 도자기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도자기계획와르쇼자 어, 도자기 히, 와르 히히게지 봉골로로 이었더 티네. 그, 그 한국어는 도자기를 하다겠지. 흙고이. 도자기를 만들어 보다. 그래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히히지 우즈메르벤우즈크욤슨 이렇게 잘하셨네요. 뭐우즈 어, 와르 히지 우즈메르벤우즈크욤슨 이렇게 합니다. 됐네요. 그래서 만들다 해서 어 보다 이렇게 됐죠. 자, 그다음에 회를 먹어봤어요. 회는 투기 작았죠. 음, 예, 야폰초디 히드크 그 회를 먹어 보다겠음 보다깅 인응그슨차가르히게 먹어봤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다음에 말을 타 보고 싶습니다. 머린드 온지 우즈메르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아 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본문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본문으로 빨리 가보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갔네요. 와한번 입어보세요. 와자한번쭉 그냥 저랑 같이 호르등은신 함트 창가라 시작. 책상만 팝니다. 좀 오래되었지만 아직 튼튼합니다. 색깔은 갈색이고 크기는 가로 125cm. 세로 75cm, 높이 75cm입니다. 의자는 없으니까 책상만 필요하신 분 연락하세요. 직접 가시, 가지고 가시는 분께는 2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세요. 자, 이니야 좋은 식래 0 1 6 2 4 5의9930 그쵸. 자, 1번 나무색의 식탁입니다. 2003년 3월에 백화점에서 자, 이거 얼마예요? 네 커일 고로 두루 짤르라 그랬어요. 그래서 25만 원 주고 샀습니다. 둘이 쓰려고 의자 두 개는 다른 사람에게 주어서. 의자는 두 개만 있습니다. 식탁, 유리도 있습니다. 깨끗하게 써서 새것 같습니다. 유리까지 포함해서 7만원입니다. 자, 2번. 책상이랑 의자랑 가져가세요. 책상 크기는 자, 1200. 자, 이닉 X를 우르쪽 흙에 곱하기 700. 곱하기 750이고, 왼쪽에 서랍이 두개 있습니다. 의자는 튼튼한 회전 의자예요. 책상과 의자 합쳐서 4만원에 팝니다. 딸 책상이었는데 학교를 졸업해서 이제 필요가 없어요. 학생이 쓰기에 좋습니다. 자, 한번 읽어. 자, 본고말로 한번 해볼게요. 자, 책상만 팝니다. 계획 주흥 실레자르트크 조금 호치리슨볼롭지 어떤 더 바트베크베나 자 은근 갈색이에요. 갈색 예후르뭉프테자 햄젠 햇테종 허린타우 버스거로 달린타우 아, 버가 아니죠? 이게 뭐라고 말하죠? 맞는지 모르겠지만 가로 흔들렁 뭐 햅테 흔들렁 벗어 그다음에 높이 은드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책상이 이렇게 있으면 그쵸. 이렇게 책상이 있으면 자이이 흔들렁이는 종 허린 탑배나 자인세로는 달린 탑배나 그쵸. 그다음에 인 은드르 이닉바스, 달린탑, 빼나 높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의자는 없으니까, 의자 없어요. 자, 산대바, 꽃이라서, 실의추궁실의헤리스테그는헐퍼 아리아래, 파어로, 숏, 앞치역, 야호운듯, 허림미안가 원, 원드, 오그너 얼마에요? 책상이? 허림미안가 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하람삭구이바하, 야간. 인시레 마시센 바스 현탕 겟 스모치 라스 되게 휴대폰으로 연락해 주세요 휴대폰 어, 어, 가르모차르에펄바바랴레 예, 인도가르슈 자 그다음에 다라기념인 책상을 팔았어요 자 이번에는 나무색의 식탁입니다 못드니은 그때 후루 그때겠죠 테레네 음. 헐니 시레베나 자허리면가 고론드 고론사르트 이크데구레스 이거요 25만원 자 알았어 내 거일 고룹 두루 타슬라 이닉 만게찌 온신게슨 테 아루미안가 솔론가 뭉글로르테 그러면 허린타 뿡 미아 25만원 주고 샀습니다 뒤네 허이르 헌 헤르글레 겟 허이르 시레 베가 허이르 시렌 보사드 헌도 것 허이르 시레 허이르 시레비쉐 허이르 산들 우르 헌도 것 허이르 산들 충 허이르 산들, 웃드슨 벤, 바스테르 시레니, 시레니 유리는 뭐죠? 실, 그쵸? 실 집에나, 마시 체외르강 헤르그슨 우치라스, 신염벤, 신염식벤, 되게 인, 실, 후르텔 포함하다, 게외하마락닷달린미안과 원어를 오그너. 자, 그 다음, 고롭도갈은 책상이랑 의자랑 가져가세요. 시레벌롱 산들 아와야와레. 자, 이니 햄째. 자, 이거랑 똑같겠죠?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때요? 미안가, 허이르 쪽. 자, 덜런 쪽. 그 다음에 덜런전 타위. 그리고 왼쪽. 자, 이쪽에 서랍이 두개 있어요. 쇼로 쇼로, 쇼로골로크. 허이르베가. 의자는 튼튼한 회전 의자예요. 회전. 이렇게 에르글뜨크 연배가 시을때 이렇게, 이렇게 에르글뜨크 돼. 대로 회전 의자겠득 자, 인 허이릭 닐렛. 주친미양가 원드 자른 자딸 책상이었어요 미니 어흥니 르시레베슨진 어떠 예소르글로툭소 어떠 헤르크이버스 학생이 쓰기에 좋습니다 자데 테르 소라크치 헤르글렉타 쓰기게끔 비치크 비시슈 헤르글렉타 아 샌벤 좋습니다 그런 뜻이겠죠 예자 좋습니다 어 너무 싸게 파네요 진짜로 자 그리고 그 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한복이에요. 자이 한복인데 와 제가 이거 한복을 다 얘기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자이 한복은 다락인 비치넥대로지.